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드릴 내용은요. 자, 제목 그대로 한자 읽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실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여러분들께 드렸었던 비법 전수에서 문자어휘 파트는 다시 크게 네 가지로 나뉜다 라고 설명드린 적이 있었었죠. 네, 첫 번째는 한자 읽기, 두 번째는 한자 쓰기, 그 다음에 문맥 형성, 그리고 맨 마지막은 유의어였었는데요. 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유형인 한자 읽기에만 집중해서 우리 문제 풀어보고 앞으로 어떤 형태로 더욱더 공부해가면 좋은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問題1, 바로 한자 읽기는 늘 항상 질문이 밑줄 나와 있죠. 밑줄 の言葉は, 자, 밑줄의 단어는 ひらがなでどう書きますか? 히라가나로 어떻게 씁니까? 1234から一番いいものを一つ選んでください. 1, 2, 3, 4로부터 가장 좋은 것을 一番이라고 나오네요. 가장 좋은 것을 하나 고르세요 라고 늘 항상 지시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구체적인 문제, 여러분들 교재 66페이지에 있는 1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시되어 있는 한자 の中に 한자의 안에 人が何人いますか? 사람이 몇 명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는데요. 실은 이렇게 한자 읽기 문제는 문장 전체를 해석할 필요는 실은 없죠. 네, 제시되고 있는, 즉 밑줄 그어진 한자만을 집중해서 보시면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장을 끝까지 읽어보는 이유는 이 한자가 문장 안에서 훈독을 하고 있는지 음독을 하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그런 경우에 있어서 살짝 도움이 되므로 여러분들 훈독 개념, 음독 개념 반드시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정답은 車, 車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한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이 한자는 한국어로 자동차를 나타내는 차가 되겠습니다. 실은 이 한자의 한국어 훈독은 수레 정도로 해석을 하는데요. 네, 무언가를 싣거나 혹은 타는 것을 수레라고 했었었죠. 따라서 수레차 혹은 수레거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일본어에선 수레, 차, 차라는 음독만 가지고 있으니 그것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자, 참고로 말씀해 드리면 훈독은 수레 혹은 탈 것이라는 느낌에서 읽어보도록 할까요? 구루마, 구루마. 그리고 한국에서는 차라고 정착된 발음이 일본어에선 샤, 샤, 사시스세소의 행의 발음으로 정착이 됐구나라는 것도 파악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훈독음도 같이 읽어볼까요? 구루마 샤, 구루마 샤. 자, 그러면 각각의 발음으로 읽게 된 예문도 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샀어요. 카우라는 동사가 나왔네요. 뭘 샀을까요? 네, 한국에서는 차를 샀어요 라고 해서 음독 형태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일본어에선 탈 거 샀어요, 타고 다니는 거 샀어요 라는 의미의 훈독으로 풀어 설명하게 됩니다. 자, 따라서 문장을 읽으면 구루마오 카우, 구루마오 카우 라고 발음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음독은 보통 같이 조합되고 있는 한자도 역시 음독으로 발음되는 현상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자, 앞에는 전기전자였었죠? 네, 전기전, 니은 받침으로 끝이 나기 때문에 일본어의 응, 응 발음으로 해결이 되고 있는 우리 음독 규칙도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 전차 읽어봅니다. 덴샤, 덴샤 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자, 옆으로 넘어가면 자동차라고 한자로 제시되고 있네요. 아, 이때 자동, 동, 이응 받침으로 한국어로 발음이 되죠. 역시 일본어에 장음 처리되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음독 규칙들을 실은 차라는 한자를 물어보고 있으나 그 외 단어들에도 확인하면서 발견해 가면서 단어를 외운다면 단어 외우는데 재미가 붙을 수도 있겠네요. 자, 자동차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지도샤, 지도샤. 특히 이렇게 장음이 들어갈 때는 박자를 의식하시면서 읽으셔야 나중에 시험에 대비하기 좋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동차는 몇 박으로 읽는 단어가 될까요? 네, 맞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샤에는 요음이 있기 때문에 한 박으로 처리해서 총 네 박자로 읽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읽어보도록 할까요? 지도샤, 지도샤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 안에 탈 것들 안에 사람이 몇 명 있습니까? 라는 문제였고요. 자, 우리는 지금부터 그 다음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같은 페이지에 있는 5번인데요. 先生に手紙を 썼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제가 하마터면 일본어로 읽을 뻔했는데요. 자, 여기에 쓰여져 있는 이 한자, 글을 나타내는 서가 되겠죠. 글은 또 쓰는 것이죠. 그래서 쓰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서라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정답은요. 네, 3번인데요. 우리가 이 문장을 해석할 때 선생님에게 편지를 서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죠. 그렇죠. 선생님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라고 풀어서, 즉 의미를 풀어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반드시 훈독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구나 라는 판단을 하셨어야 하는 것이죠. 자, 이 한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훈독은 쓰다라는 동사에 있습니다. 자, 읽어봅니다. 書く, 書く. 그리고 서라는 발음은 그렇죠. 한국어와 비슷하겠죠. 짧게 읽어봅니다. 쇼, 쇼. 따라서 훈독, 운독 같이 읽어볼까요? 書くしょ, 書くしょ. 자, 예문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레포트를 쓰다. 그렇죠. 레포트를 서하다 라고 하지 않기 때문에 書く라는 훈독으로 읽게 되는 것입니다. 자, 발음해 보도록 할까요? レポート書く, レポート書く. 자, 그 다음엔 도서관이죠. 네. 자, 그림이나 혹은 서적들을 쓰는 관, 이렇게 풀어 설명하지 않고 도서관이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쇼라는 짧은 음독으로 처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늘 항상 음독으로 읽는 경우 같이 조합되고 있는 한자들도 음독일 경우가 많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도서관에서 도, 그 다음에 관이라는 발음도 칸, 토, 칸이라는 한자 역시 음독, 한국어와 비슷하죠. 외우기 쉬우실 겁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図書館, 図書館. 여기서 주의할 것은 도서관이기 때문에 도쇼칸이라고 읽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즉, 토라는 글자에 땡땡, 탁점을 넣어서 도쇼칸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n5, n4에서 자주 출제가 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자, 옆에는 서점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읽어보도록 할까요? 書店, 쇼땡. 특히 서점 뒤에 오는 가게 점 자는 미음 받침으로 끝나기 때문에 응으로 마무리되는 음독 규칙도 발견이 되고 있네요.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쇼땡, 쇼땡. 잘해주셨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다음 문제는 그 다음 페이지 67페이지에 있고요. 역시 5번이 되겠습니다. 이 한자를 와타테 쿠다사이라고 했네요. 네, 건너세요, 건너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자, 이 한자, 그렇죠. 길을 나타내는 도, 길도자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을 읽을 때도 이 도를 건너세요 라고 하지 않죠. 네, 이 길을 건너세요 라고 훈독으로 읽기 때문에 역시 여러분들 1, 2, 3, 4번 중에 훈독으로 읽어야 되는 발음을 찾아야겠구나라는 그런 마인드로 문제에 임하셔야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정답 일단 3번 미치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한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길, 도, 일본어 버전으로 하면 미치, 도, 미치, 도, 도라고 장음이 된다는 거에 기억해 주세요. 네, 이 길도, 도자가 음독으로 시험에 나올 때는 바로 이 발음이 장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는 형태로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장음 오버해서 큰 소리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길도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미치도, 미치도. 잘해주셨습니다. 자, 우리 이 한자들이 들어간 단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길을 걷다죠. 예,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도를 걷다라고 하지 않고 길을 걷다라고 하기 때문에 미치라는 훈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읽어볼까요? 미치오 아르크, 미치오 아르크. 자, 그런데 밑으로 넘어가면 도로, 다도 혹은 검도라고 해서 한국어로도 도라고 음독을 하게 되고 있네요. 자, 일단 도로라는 단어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읽어봅니다. 도로, 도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길도자는 음독의 장음을 겨냥해서 시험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역시 이 도로라는 단어도 도로인지 도로인지 이런 것들을 헷갈리게 제시하는 경우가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자, 이렇게 길을 나타내는 한자로도 쓰이지만 이 길은 추상적인 우리가 나아갈 길 정도라는 개념을 가지기도 합니다. 따라서 차를 잘 만들고 예의와 범절을 지키는 길이라고 해서 다도라는 말에도 쓰이고요. 검을 잘 다루는 우리의 길이라고 해서 검도 혹은 유도 이런 도라는 개념으로도 쓰이므로 여러분들 늘 항상 길, 걸어다니는 길을 넘어서는 개념도 있구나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자, 단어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 사도. 검도는요, 겐도, 겐도. 역시 장음으로 계속해서 박자 지켜주셔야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번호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한 가지 더 살펴보고 싶은 한자가 있는데요. 바로 1번에 있는 마찌가 되겠습니다. 우리 미찌, 마찌 뭔가 발음이 비슷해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마찌라고 한다면 한자를 두 개 정도 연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거리 가자, 가로수, 가로등 할 때 가자가 쓰인 마찌가 있습니다. 당연히 의미는 거리가 되겠습니다. 상점도 있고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단순히 길이 아닌 거리 전체를 나타내는 단어로서 마찌, 마찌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엔 정자를 쓰는데요. 이건 마을을 나타내는 정자가 되겠습니다. 자, 도구를 가지고 밭 갈면서 사는 곳, 바로 마을이죠. 자, 이것을 역시 마찌, 마찌라고 합니다. 특히 독해 자주 나오니 꼭 기억해 주세요. 私が住んでいるこの町は 어떻게 될까요? 내가 살고 있는 이 마을은 이 되겠죠. 네, 따라서 거리라는 뜻, 마을이라는 뜻 두 가지가 마찌, 길은 미찌. 발음에 주의하셔서 반드시 헷갈리지 않도록 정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67페이지에 있는 5번 문제인데요. 다나카 선생님은 토요일에 옵니다. 土曜日に来ます 라고 제시대가 되어 있네요. 네, 한자를 보면서 제가 선생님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한자를 미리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먼저 먼저 선자고요. 두 번째는 생, 태어날 생, 목숨과 관련된 의미를 나타내죠. 인생을 먼저 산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바로 선생님이다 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자, 그런데 제가 그렇게 의미로 이야기하지 않고 선생, 선생님이라고 음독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도 여러분들은 음독 단어, 아, 음독 발음을 빨리 골라야겠구나라는 마음가짐으로 선택지를 보시면 정답에 더 가깝게 갈 수 있겠죠. 자, 그런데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음독 규칙 설명드렸었죠. 선, 즉 니은이나 미음 같은 경우는 응, 응으로 처리가 되고, 그리고 선생, 생, 이응 받침인 경우에 장음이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센세라는 히라가나가 헷갈리거나 혹은 외우지 않으셨더라도 이 음독 규칙만 알고 계셔도 4번을 정답으로 곧장 골라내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혹시 여러분들 문제풀이에 급해서 앞에 있는 여러 가지 비법 전수라던가 혹은 한자 특강 스킵하신 분들 계시다면 반드시 강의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정답은 4번 센세. 총 4박이죠. 역시 이 응, 발음 발음과 장음이 있는 경우는 박자에서 놓칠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센세, 센세 이런 식으로 1번처럼 읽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4박으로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할까요? 센세, 센세. 네, 잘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기왕 한자가 언급됐으니 먼저 선자부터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라는 의미를 가진 선, 일본어로는 사키, 센, 사키, 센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오사키니 도조 라는 인사 표현이 자, 우리 청해에서도 아주 활발하게 나올 테니 이 자리에서 우리 외우도록 하죠. 자, 도조 하면 뭔가 매너를 베풀 때 쓸 수 있는 부사이죠. 네, 따라서 의자를 뒤로 빼면서 도조, 앉으세요가 되고요. 음료수를 드리면서 도조 하면 드세요가 되고요. 혹은 줄을 서고 있는데 오사키니 도조라고 하면 먼저, 먼저 가세요, 먼저 쓰세요 등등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하세요 라는 느낌의 양보 멘트가 되겠습니다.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오사키니 도조, 오사키니 도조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선, 선이라고 네, 음독하게 되는 경우가 바로 지난주가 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센슈, 센슈, 지난달이 되겠네요. 생게츠, 생게츠. 그리고 선배라는 단어에도 쓰이게 되겠습니다. 센파이, 센빠이. 이해가 되셨나요? 먼저 선, 사키, 센. 그리고 매우 중요한 의사소통 하나 정리했으니 반드시 기억하시고 넘어가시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문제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생이라는 한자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자, 이 생 하면 생각나는 뜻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생, 인생을 살기 때문에 살아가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한자이기도 하며 없던 것이 생기다라는 느낌으로도 쓰이기도 하고 또 살아간다는 것은 태어났기 때문이죠. 태어나다라는 목숨을 나타내기도 하고 혹은 우리 생맥주, 생초콜릿 많이 들어보셨죠? 가공하지 않은 날것의라는 개념을 가지기도 하는 여러 가지 의미를 나타내는 한자이기 때문에 일본어에서도 훈독이 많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목숨을 연명해서 살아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100살까지 사세요 라고 할 때 살다라는 동사가 바로 이키루가 되는 것이죠. 자, 한자가 똑같은데 우로 발음되는 우마레르라는 동사도 있는데요. 바로 태어나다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원래 낳다라는 동사로 우무라는 동사를 수동태로 바꾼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생맥주, 생초콜릿라고 했는데요. 자, 이때 바로 날것의라는 접두어로 쓰일 때는 바로 나마라는 발음으로 쓰이게 됩니다. 자, 우리 맥주가 뭐였었죠? 네, 비르, 장음이 있었었죠? 그 앞에 붙어서 나마비르, 나마비르. 일본에 가셔서 나마비르 오네가이시마스. 생맥주 하나 부탁해요 라고 주문하시면 참 좋겠네요. 자, 이때 생이라는 발음은 기본적으로 세라는 음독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 어떻게 읽었죠? 각세. 선생님 어떻게 읽었죠? 센세라고 읽게 되는데요. 자, 이때 쇼라고 발음되는 경우도 있으니 하나만 외워보도록 할까요? 바로 생일이라는 단어에서 그렇습니다. 원래 탄 그리고 생으로 쇼가 되는데 앞에 탄이라는 발음 때문에 일시적으로 땡땡이 생겨서 쇼가 아닌 조라고 발음이 되고 있는 타이밍인 것 뿐입니다. 자, 읽어보도록 할까요? 단조비, 단조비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69페이지에 있는 8번 문제로 갈 텐데요. 자, レポート 장음 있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 レポート 그리고 出てください라고 나와 있네요. 네, 자, 우리 이 한자는 안에서 바깥으로 나갈 출자죠. 그런데 제가 이 문장을 읽으면서 레포트를 출해 주세요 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어색하잖아요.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네, 레포트를 내주세요. 안에서 바깥으로 내주세요. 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야겠죠. 따라서 역시 이 문장에서도 이 한자는 훈독으로 읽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한자, 꺼내다 라는 한자로서 出す라는 동사를 쓰고 있어서 정답은 3번이 될 텐데요. 우리 이 한자에 대해서도 훈독, 음독 알아봐야겠죠. 일단 꺼내다 출, 나가다 출자가 되겠는데요. 자, 일단 저절로 나가다, 나오다라는 자동사로 쓰일 때는 훈독 발음은 데, 出る, 出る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저절로 나가다가 아니라 꺼내다, 무언가를 꺼내다라는 타동사로 쓰일 때는 だ로 바뀌어서 出す, 出す. 동사의 종류도 다르죠. 出る일 때는 2그룹 동사이지만 出す일 때는 1그룹 동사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훈독이 두 개가 되겠는데요. 방금 전에 읽었던 위에 レポート 땡땡 てください라고 했었던 이 문장에서는 레포트를 이라고 해서 목적어를 가지는 타동사가 되므로, 그렇죠. 出る 동사가 아니라 だ, だ, 出す라는 동사로 풀어가야 되므로 3번, 4번 같은 경우가 해당이 되는 것이지 で로 시작되는 1번과 2번 같은 경우는 해당이 될 수 없겠죠. 자, 출이라는 음독은 그렇죠. 우리 리을 발음으로 끝이 나는 아이들은 츠로 마무리가 됩니다 라는 음독 규칙 설명드렸기 때문에 出, 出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훈독, 음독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出る出, 出る出 혹은 타동사일 경우에 出す出, 出す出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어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출이라고 한다면 우리 외라는 발음 한번 볼까요? 외는 외, 그렇죠. 우리 에나 외는 아, 이로 모음이 구별, 분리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역시 외자는 外, 外라고 발음이 되고 있네요. 자, 읽어볼까요? 外, 가이. 따라서 외출이라는 단어는 가이슈츠, 가이슈츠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출연인데요. 출연, 배우 할 때 연, 니은 받침이죠. 네, 따라서 일본어의 응으로 발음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읽어보도록 할까요? 슈츠엔, 슈츠엔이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밑줄 그어진 제시된 한자를 옳게 읽은 것은 이라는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자, 여기에서 계속 언급이 되고 있었던 거 무엇입니까? 네, 바로 음독 규칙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한자 특강에서 5개의 음독 규칙만 알고 계셔도 여러분들 N5 문제 푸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